2022 2학기 기말고사 서현고 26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변전소에서 송전전력 3P, P를 송전선 AB를 통해 송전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고, 표는 변전소에서 공급하는 전력과 송전선의 저항값을 나타낸 것이다. 자, 갑시다. 여기 변전소고요. 됐죠? 3P, P로 보냅니다. 됐죠? 송전선 A가 있고요. B가 있고요. 이들의 저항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죠? 그럼 바로 풀어볼게요. 자, 가볼게요. 자, 1번에 송전선 A, B 흐르는 전류의 세기가 같을 때, 전류 같대요. 여기 전류. 여기 전류라고 쓸까요? I. 그죠? 같대요. 그냥 뭐 1대1 써놓을까? 1대1. 그죠? 같습니다. 그죠? 됐죠? 그때 송전선의 저항에 의해서 손실되는 전력. 자, 손실전력 P는요, I제곱 R이죠. 근데 I가 같대요. 그럼 저항만 가면 되네, 저항만. 2R하고 3R이네요. 그럼 2대3이에요. 2대3. 됐죠? 근데 B를 물어본 게 아니라 A가 B의 몇 배냐고 물어봤죠? 그러면 3분의 2배라고 써야 돼요. 그죠? A가 적습니다. 그죠? 3분의 2배. 될까요? 1번 해결. 자, 이번에는요, 송전 전압이 V로 같대요. 자, 살짝 한번 지워볼게요. 여기 지워볼게요. 이번에는요, 송전 전압이 V로 같대요. 그럼 V가 이번엔, 자, 1대 이렇게 봅시다. 그죠? 그러면 I가요, 여기 그죠? 3대1 나와야겠다. 아까는 I가 1대1이었지, 그지? 됐죠? 그러면 이번에는요, 아까는 V가 이렇게 3대1 나와야죠. 그래야지 VI 곱한 거, VI 곱한 게 다 3, 1 이렇게 나와야죠. 그죠? 말 될까요? 됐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됐죠? 됐는데 이번에는요, V로 같대요. 이번에 V로 같대요. 이번에 같대요. 같대요. 자, 그럴 때 역시 이번에는 전류세기 대놓고 물어봤네. 아, 그냥 하면 되네. 그럼 V 같으면요. 됐죠? 전류는요, 3대1, 3대1, 그죠? 3대1입니다. 됐죠? 아, 그냥 전류 물어봤네요. 되겠죠? 그럼 3대1인데 A가 B의 몇 배냐 그랬으니까 A가 B의 3배. 이렇게. 문제 없죠? 마지막 이번에는요, 송전 전압이 같대요. 아까랑 똑같은 식입니다. 이거 지금 송전압이 같대요. 이거 1대1, 그죠? 같대요. 그러면 전류가 3대1 나왔죠. 3대1 아까 이렇게 3대1 나왔죠. 그죠? 이때 손실. 자, 이번에는요, P 손실은요, I제곱 R인데, 자, A부터 가볼게요. A. 자, A는요, I제곱이 3의 제곱 곱하기 2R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2R. 됐죠? B는요, 있습니다. B는요, 뭐의 제곱? 이번에는요, 1의 제곱. 약간 3, 이번엔 1. 그죠? 괜찮죠? 1의 제곱 곱하기 3R이죠? 3R. 3R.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럼 계산하면 요거는 9하고 2하고 18. 그죠? 요거는요, 1하고 3, 3이네요. 몇 배? 6배. 됐죠? A가 B의 몇 배냐고 물어봤죠? 답은 6배.
괜찮을까요? 다 해결했습니다. 되겠죠? 답체크합니다. 마무리. 자, 2022 2학기 기말고사 서현고 26번 문제 1번의 정답은 3분의 2가 정답이고요. 2번은 3배가 맞고요. 3번은 6배가 맞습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